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695강은요, 주거용 국민주택 규모에 대해서 건설, 취득, 임대, 사용 전 과정에 대해서 부가가치세를 과세하냐 면세하냐 이 개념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것은 이제 우리 부가세 이번 2기, 1기 확정이 끝나는 6월 말 이후 7월 3일자 안세징전을 표지에 제가 이렇게 쓴 거를 여기다 요약해 놨어요. 자, 내용 보시면 기본적으로 뭐 조세특례 제한법 106조가 있고 부가세법의 일반과세 규정이 있는데, 이 국민주택 규모에 대해서는 조세특례 제한법 106조에서 건설 분양, 건축, 또 건설 하청 분야, 또 건설 관련 설계, 신축 후 양도, 리모델링, 또 비사업자 이런 모든 거에 대해서 열거해 가지고 조세특례 제한법 106조에서 부가세 면제를 규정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 국민주택 규모가 초과되는 것은 부가세법의 일반 규정에 의해서 특별히 면제라고 돼 있지 않으면 다 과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 분양도 과세, 하청도 과세, 건설 관련 설계도 과세, 신축 분양 양도도 당연히 국민주택 규모가 초과되는 것은 10% 부가세가 있어서 과세가 되는 것이죠. 리모델링도 부가세 과세가 되고, 그 다음 이제 그 비사업자 간의 거래에 대해서는 국민주택 규모는 당연히 비사업자니까 이제 일반 분양이 되고 나서 취득돼 가지고 그냥 시장에서 중개사에 중개업소에 나와 있는 걸 부가세 면제가 되는 것이고, 또 국민주택 규모가 초과돼도 그때 비사업자의 거래로서 이미 취득할 때 당초 분양할 때 부가세 10% 과세된 거기 때문에 그 이외의 거래에 대해서는 부가세가 아예 없어요. 일반 규정에서 과세된다고 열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주거용 임대에 대해서 국민주택 규모는 부가세 면제가 되고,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면 부가세 과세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 다음에 토지 초과 면적, 토지의 건물 정착 면적이 500 초과되는 토지 초과는 임대는 과세가 되고, 그 국민주택 규모 초과도 과세가 된다. 사업용 임대도 비거주는 이제 부가세 과세가 되고, 이제 일반 국민주택 규모 초과되는 것도 비주거용으로서 사업용 임대라면 과세가 된다는 얘기죠. 주거용 임대에 대해서는 국민주택 초과도 부가세 면제가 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이제 그 서민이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를 쓸 수도 있으니까 이 임대에 대해서는 임대용과 그 주거용에 대해서는 다 부가세 면제를 해주고 있다. 그래서 면제 사업자에 대해서는 소득세만 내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세계 대표 박윤종 회계사였습니다.